선생님 꼭 식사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모셨어요. 선생님이 배운 걸로 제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한테 이러신 거예요. 뭐 내가 뭐 대단한 걸 했겠어? 창옥이니까 그걸 그렇게 한 거야. 창옥이니까 그게 그걸 그렇게 만든 거야. 아주 조그만한 영광이 생겨서 그걸 선생님께 돌려드렸더니 네가 대단한 거야. 내가 뭐 대단한 거겠어. 음. 글을 정리해봤어요. 그리고 오늘 강연의 주제를 이렇게 선정했어요. 액션은 리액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액션은 무엇에 대한 반작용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의식이든 무의식이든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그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연기를 잘하는 사람은요, 액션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과 상대 배우에 대한 리액션을 하는 거예요. 그때 자연스럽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연스럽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연기가 약간 어색해지거든요. 그게 제가 영화 기술자에서 했던 그 첫 대사잖아요. 이렇게 차를 딱 받았어요. 그럼 아 씨발 새끼 이래야 되는데 아이 씨발 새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지가 액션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네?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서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애가 엄마한테 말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듣지 않아요. 이 엄마는. 자기가 할 말만 딱 준비하고 있어요. 남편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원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엄마의 말을 듣지 않아요. 어, 나는 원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예요. 직원의 말을 듣지 않아요. 원래 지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의 동작에 대한 이게 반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지가 하는 말을 이렇게 하니까 자연스러운 게 다 끊겨버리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저에게 어떻게 강의를 해야 되느냐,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이 일을 하게 됐느냐, 난 당신은 강연을 듣고 도움을 받았다. 이런 분들이 포프리쇼 그 댓글에 보면 꽤나 많이 나와요. 그리고 아마 여기 오신 분들도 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포프리쇼를 꽤 오랜 시간 보시다가 아마 오셨을 거예요. 멀리에서. 근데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제 강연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불통이 낳은 소통인 것 같아요. 네. 고통이 낳은 소통이에요. 제가 굳이 생각을 해보니. 왜냐하면 전 강연을 하려고 어떤 강연자 선생님에게 배우지도 않았고 강연을 하려고 준비를 한 게 아니기 때문이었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영화에 보면은, 만화 영화에 보면은 두 종류예요. 나쁜 놈이 미사일을 딱 쐈는데 저쪽이 어, 이렇게 터지는 게 있어요. 근데 어떤 만화 영화의 로보트는 레이저를 딱 맞았는데 어떻게 돼요?
저만 봤나요? 레이저를 맞았는데 어떻게 되냐면 이러면서 그 에너지랑 합성해서 더 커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부서지는 어떤 외부의 강한 에너지에 부서지는 사람이 있고 그 에너지랑 합성해서 더 큰 괴물이 되는 사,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아 그러면 나는 아버지가 부정적으로 하는 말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말을 긍정적으로 하고 싶은 거예요. 엄마 아버지는 분명히 내가 보기에 좋은 자질이 있으신데 아버지는 귀가 안 들리고 엄마는 글을 모르니까 거기로 딱 끝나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제 의식이 인간이 뜨여져야 하고 무엇을 알아야 하는 거에 대한 강력한 목마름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반작용인 거죠. 원래 이 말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던 거였거든요. 자기의 슬픔이나 자기의 서글픔, 자기의 모든 그런 에너지가 반대로 치고 나가서 이런 말을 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버린 거죠. 그런데 그렇게 힘든 것만 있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중간에 뭐가 또 하나 있었는데 그게 선생님과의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번 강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제 음악대학 들어가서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 선생님은 약간 목소리가 앙드레 김 선생님 같으시거든요. 어, 그리고는 제가 뭐 처음에 예를 들면 뭐 막 이렇게 강연을 했을 때 어, 이 회사에 가도 강연하고 저 회사도 강연을 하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선생님, 제가 이제 밥벌이를 하고 삽니다. 선생님 꼭 식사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그리고 레슨 끝나고 이제 식당에서 식사를 모셨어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셔서 제가 이렇게 됐고요. 선생님이 배운 걸로 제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선생님 항상 말투의 뉘앙스와 캐릭터가 이렇거든요. 어, 근데 뭐 내가 뭐 대단한 걸 했겠어? 음, 내가 그렇게 얘기한 제자가 수백 명이야. 근데 왜 창옥이만 그게 그렇게 되겠어? 창옥이. 저는 이제 항상 부를 때 그 창옥이라고 하시거든요. 네. 어, 창옥이 왜 그렇게 됐겠어? 어, 창옥이니까 그걸 그렇게 한 거야. 음, 내가 대단한 말을 한 게 아니야. 창옥이니까 그게 그걸 그렇게 만든 거야. 음, 그게 본인이 대단한 거다. 그때 저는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나는 아주 조그만한 영광이 생겨서 그걸 선생님께 돌려드렸더니 선생님이 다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창옥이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음, 네가 대단한 거야. 내가 뭐 대단한 거겠어. 음, 네가 그것을 그렇게 해석한 거지. 그때 저는 아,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이 느낌이 든 게 아니고요. 아, 내가 나이가 먹어서 스승이 되면 나도 이런 사람이 돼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지금도 사라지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선생님께 얼마나 제가 그 레슨을 많이 받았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음악대학에는 돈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러면 선생님 생일 선물로 소파를 바꿔드려요. 돈이 너무 많은 부잣집 애들이 많거든요. 그때 그런 애들하고 사귀었어야 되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음대 애들하고 사귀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럼 소파도 바꿔드리고 선생님 핸드폰도 바꿔드려요. 아. 근데 이제 저는 돈이 없으니까 이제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유일하게 제가 사드릴 수 있는 그 비용의 돈이 뭐였냐면 선생님이 감기 기운이 조금 있으시면 성악가니까 쌍화탕을 미리 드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쌍화, 쌍화탕을 사가지고 이게 식을까봐 여기 이렇게 겨드랑이에 이런 그럼 또 암내랑 같이 좋거든요. <laughs> 여기에 끼고 학교 언덕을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창피하죠. 뭐 이게 대단한 게 아니니까. 그럼 이제 선생님 거기에 놓고 이제 선생님 구두 벗고 이제 실내화로 이제 교수실에 있으면 구두 가서 닦고, 그리고 이제 지압. 제가 이제 손 지압 야매로 배운 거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이런 거. 예? 태국에서 받아보셨죠? 오빠 아파요? 오빠, 오빠 세 개? 오빠 세 개? 오빠 약하게? 오빠, 오빠 팁 안 줘요? <laughs> 오빠, 오빠예요? 아저씨예요? 이거, 이거 아시죠? 이거. 예? 지금 웃은 사람 다 받아본 사람이에요? 예. 건전한 데 가셔야 돼요, 여러분. 가족끼리 가는데. 남자들끼리 가는 데 가면 안 돼요. 예? 건전한 데, 좋은 데 가란 말이에요. 단체로 받는데, 이런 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는 또 누가 한번 해줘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눈썰미로 배워가지고 뭐 선생님 맨날 이거밖에 해드릴 게 없는 거예요. 뭐 손에 지압하고 막 선생님 아파요? 선생님 아파요? <laughs> 그럼 이제 선생님이 다 그래 창옥이 참 우리 창옥이 뭐 어. 그럼 이제 선생님 또 그런 막 이렇게 말 안 하시고 이게 항상 의성어 의태어를 많이 하시거든요. 어 창옥이 어 어 어 그래 그래 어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어를 끊으셔야 제가 전화를 끊습니다, 선생님. 어 그래 어 내가 너무 오래 붙잡고 있었지. 어 어 창옥이 어 들어가. 어 날씨가 많이 추워. 어 어. 선생님 어를 그만하셔야 제가 전화를 끊습니다. 선생님 어를 그만하십시오, 선생님. 어 그래 내가 너무 어를 많이 해. 나이 먹으면 이래. 어 어. 어 그래 어 그래.
그리고 돌아보니까 아, 어, 제가 어느 날 선생님한테 그랬어요. 선생님, 제가 아버지가 계신데 아버지가 안 계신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늘에 계신 그분이 저에게 선생님을 주셨나 봐요. 제가 어른이 뭔지 잘 모르거든요. 전 또 안 좋은 어른의 느낌을 너무 많이 봐서 제가 어른이 되기 싫었습니다, 선생님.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럼 선생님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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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뭐, 그 사람이 뭐 다 거기서 거기야. 음, 창옥이, 음, 음, 쌍화탕에서 냄새가 나, 창옥이. 어디에 담가뒀다가 <laughs> 갖고 왔어. 약간 시큼해, 쌍화탕이. 어, 어, 음, 지압 좀 해봐, 창옥이. <laughs> 그러면서, 아, 그래. 일종의 사람은 화학 반응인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 저항할 수 없을 때 받으셨던 그 외부에 그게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사람은 좋은 것도 받는데요. 안 좋은 것도 장기적으로 받으면 인간이 되게 변형되거든요. 네. 안 좋은 걸 장기적으로 받는 게 되게 힘든 거예요. 근데 사람에게 괜찮은 희망 중에 하나는 그것이 액션이 돼서 내가 되게 강력한 좋은 액션을, 리액션을 낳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그나마 희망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요즘 사시면서 야, 이건 아닌데. 야, 이건 진짜 아닌데. 야, 이렇게 이게, 이건 아닌데. 이런 게 있으실 수 있거든요, 분명히. 근데 그, 그런 것을 우리에게 주는 사람이 그것을 한 번에 바뀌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직장이 갑자기 바뀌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새로? 그리고 직장의 상사들도, 고객들도, 우리의 주변 사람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갑자기 바뀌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세상은 잘 안 바뀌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갖고 내가 좋은 무언가를 또 만나서 곱하기 되고 여기에서 어떤 수학적이고 화학적인 반응이 일어나서 어떤 좋은 리액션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안 좋은 것을 자꾸 노출되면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다가 나중에는 아, 내가 재수가 없는 인간인가 보다. 그러다가 또 내 애가 뭐가 안 되면 남편 복 없는 년이 자식 복이 있냐. 이런 말을 이제 입에 달고 산다고요. 예? 내가 남편 복 없는 년이 자식 복이 있냐. 내가 아주 나는 진짜 사라져야 돼. 어, 사라져야 돼. 아, 근데 진짜 이건 안.
그러면서 이, 이런 뭔가 어두운 에너지가요, 사람이 또 세상에 있는 어두운 에너지를 끌어당기거든요. 반드시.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이렇게 일으킬 수 없는 상태가 되기도 하거든요. 아, 여러분의 액션은 무엇이고 여러분의 리액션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부정적인 거를 받으셨는지.